<laughs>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김승동 기자의 보험검색 김보검입니다. 저 김보검은 소비자분들이 현명하게 보험 선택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보험업계의 주요 상품과 이슈에 대해서 알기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꾹 눌러주시면 힘이 됩니다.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십니다. 지난해 시작된 코로나가 해가 바뀌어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피로감도 정말 많이 커졌습니다. 거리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요식업이나 유흥업 매출은 정말 많이 급감했습니다. 여행은 이제 꿈도 꾸지 못하게 됐습니다. 이미 사망자도 천 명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사망하면 보험금은 어떻게 될까요? 금융당국은 코로나를 재해로 규정했습니다. 코로나로 사망하면 질병 사망보다 더 많은 재해보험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표준약관에도 이를 반영했습니다. 통상 재해사망보험금은 질병사망보험보다 많습니다. 가령 천만 원의 사망보험금이 재해사망이 된다면 일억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코로나 관련해서 첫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 판결에서 코로나는 질병사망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해당 기사는 정말 훌륭한 기사죠. 김승도 기자가 단독으로 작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후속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기사의 댓글들을 보면 대부분 보험사와 판사에 대해서 좋지 않은 얘기들 뿐입니다. 정말 보험사는 나쁜 걸까요? 판사가 잘못된 판단을 한 걸까요? 재해사망보험은 받을 수 없는 걸까요? 이유가 무엇인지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보상 전문가인 조현덕 올바른 보험교육 대표와 대화 중 해당 판결을 알게 됐습니다. 내용이 궁금해서 판결 번호를 부탁했습니다. 판결문을 찾아 확인해보니 해당 법적 분쟁은 대구지방법원에서 판결이 내는 사건입니다. 손해보험사와 가입자 간 법적 분쟁이었죠. 가입자는 코로나로 사망해서 상해보험금을 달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보험사는 아무리 코로나로 사망했어도 상해는 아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즉 법원은 코로나 완치 전에 사망한 이 가입자가 상해 사망인지 그렇지 않은지만 판단하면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법원은 원고나 피고가 요청한 분쟁에 대해서만 판단합니다. 괜히 오지랖을 부려서 재해 사망인지 관련해서는 언급하지 않는 거죠. 법원은 상해냐 질병이냐 둘 중에 하나에서만 판단했습니다. 당연히 상해 사망은 아니라고 판단했고 상해 사망이 아니니 자연스럽게 질병 사망이 되는 셈이죠. 법원 판결에는 오류가 없다는 게 업계 관계자들의 지배적인 시각입니다. 이 판결을 조금 자세히 이해하려면 질병 사망, 재해 사망, 그리고 상해 사망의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질병 사망은 말 그대로 질병에 걸려서 사망하는 것입니다. 통상 노화로 사망해도 질병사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병사망은 일방사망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상해는 주로 손해보험사들이 쓰고 있는 개념입니다. 급격하고 우연히 발생한 외래성에 있는 사고에 대해서 보상합니다. 다시 말해서 급격성, 우연성, 외래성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갖춰야 상해사고라고 보는 것이죠. 그리고 손보는 포괄주의입니다. 이 세 가지를 포함한다면 어떤 사고든지 상해사고라고 보고 있습니다. 재해는 주로 생명보험사들이 쓰고 있는 개념입니다.
약관에서 정해진 우발성, 외래성에 의한 사고를 재해로 보고 있습니다. 단, 단서가 붙었습니다. 질병 또는 체질적인 요인이 있는 자로서 경미한 외부 요인으로 발생하거나 그 증상이 더욱 악화된 경우에는 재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해당 분쟁은 손해보험사와 갈등입니다. 법원은 재해에 대한 판단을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상해 여부만 판단하면 되는 것이죠. 코로나라는 바이러스가 상해 요건인 급격성, 우연성, 그리고 외래성을 다 충족하는지 봐야 합니다. 코로나는 급격히 발생하죠. 알지 못하는 사이에 감염되기도 합니다. 또 우연성에도 부합합니다. 그런데 외래성은 충족하는지 조금 애매합니다. 외부에서 침투된 바이러스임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판단한다면 감기는요, 바이러스성 장염은요, 유행성 결막염은요, 이런 질병들 모두 상해 사망에 해당될 수도 있는 거죠. 이에 법원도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외래성은 조금 애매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김보검은 해당 법원의 판결문에서 기저질환을 언급한 것이 핵심이라고 봤습니다. 기저질환이 핵심입니다. 판결문을 요약하면 코로나가 직접적인 사망 원인이 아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기저질환이 악화된 것이 진짜의 사인이다 라고 봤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법원은 상해 사망이 아니라고 판결을 한 거죠. 상해 사망이 아니니 해당 손해보험사는 질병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게 당연하겠죠. 법원도 해당 보험사도 전혀 잘못된 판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법원의 판단으로 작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금융당국은 코로나를 재해로 봤습니다. 재해와 상해는 조금 다르지만 거의 비슷한 개념이거든요. 게다가 재해는 단서도 붙어 있습니다. 경미한 외부 요인으로 기저질환이 악화된 경우 재해가 아니라는 단서입니다. 그렇다면 재해 사망을 보장해야 하는 생명보험사는 어떻게 될까요? 코로나 사망이 기저질환 악화에 의한 질병 사망이라고 볼 수 있는 여지가, 가능성이, 확률이 생긴 것입니다. 재해 사망에 해당하지 않으니 보험금은 질병 사망으로 덜 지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가령 일억 지급해야 될 거를 천만 원으로 퉁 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는 경미한 외부 요인일 뿐 진짜 사망 원인은 이미 가입자가 가지고 있었던 질병이라는 거죠. 코로나 감염자의 연령별 현황을 보면 확진자 수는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망률은 엄청난 차이가 발생합니다. 코로나 사망자 중 무려 구십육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의 고령자들입니다. 고령자 대부분은 안타깝지만 기저질환이 있는 셈입니다. 다시 말해 일부는 코로나가 사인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코로나로 인해 기저질환이 악화되어 사망했다는 것을 부정할 수는 없죠. 우선 취재를 하면서 금융당국은 어떤 입장이었을까요? 당국 내부에서는 이미 해당 법원의 판결이 좀 논란이 되고 있었습니다. 의견 차이가 있었다는 거죠. 코로나 사망을 재해로 볼 거냐, 혹은 상해로 볼 거냐, 아니면 질병 사망으로 볼 거냐 같은 내용들이 각각의 전문가들마다 의견 차이가 조금씩 있었습니다. 결국은 그레이존이 있었다는 게 결론입니다. 때문에 금융당국은 약관 해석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관계에 더 큰 무게를 두었습니다. 약관에도 문제가 없고 법원 판단에도 문제가 없다고 한 발 뒤로 물러선 것이죠. 금감원의 이런 태도는 생명보험사가 재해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을 여지를 조금 더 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생명보험사들은 코로나 확진자, 사망자들에 대해서 대부분 재해보험금을 지급했습니다. 이유는 피감기관인 보험사가 금융당국의 의견을 거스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향후 종합검사 때 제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즉 금융당국의 감시 기능이 지금 무서워서 재해보험금 지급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지금처럼 코로나 이슈가 굉장히 클 때는 재해사망보험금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만약 코로나가 감기처럼 일상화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김보검은 아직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코로나가 정말 종식될까요? 자, 정리합니다. 법원은 판결 과정에서 코로나는 직접적인 사인이 아닌 기저질환을 악화시킨 요인으로 판단했습니다. 이에 코로나 감염자의 사망을 상해 사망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사인을 코로나가 원인이 아닌 기저질환을 중시했다는 점에서 생명보험사도 재해사망으로 보지 않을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김보검은 소비자분들이 현명하게 보험을 선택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보험업계의 주요 상품과 이슈에 대해 알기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현명한 보험가입과 활용 방법에 대해 상담을 원하시거나 교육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의 이메일로 문의주세요. 또 보험에 관련된 제보를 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을 때도 김보검을 찾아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